비즈니스도 톡처럼 쉽게. 카카오톡 채널 사용 가이드. 친구에서 단골 친구로 발전시키는 지름길. 채널 메시지 발송하기. 이번 시간은 채널 친구들에게 필요한 정보와 혜택을 가장 확실하게 전달하는 방법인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채널 메시지는 건당 캐시 잔액이 있어야 발송되는 유료 서비스로 제일 먼저 채널 관리자 센터에 들어가서 내 비즈니스 캐시 잔액을 확인해주세요. 메시지 작성을 좀 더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고요? 어떤 대상에게 어떤 내용으로 보낼지, 어떤 필요한 혜택을 보낼지 고민해주세요. 미리 구상해두면 메시지 활용 예시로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쿠폰, 그리고 버튼을 통한 추가 콘텐츠 연결이 필요할지도 고민해주세요. 쿠폰으로 혜택을 전달하고 버튼으로 추가 액션을 유도함으로써 채널 친구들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어요. 미리 쿠폰이나 채널 포스트를 작성해두면 메시지 작성 시 불러오기가 가능해 메시지 작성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다면 채널 관리자 센터로 이동해 볼게요. 채널 관리자 센터에서는 파트너사의 보다 쉽고 편리한 메시지 발송을 위해 별도 소재 제작 없이도 손쉽게 사용 가능한 메시지 활용 예시와 다양한 채널 메시지 유형을 제공하고 있어요. 먼저 메시지 활용 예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쇼핑, 음식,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의 실제 성공적인 메시지 마케팅 사례를 바탕으로 혜택 제공부터 고객 소통, 공지 등 다양한 유형의 메시지 활용 예시를 제공하고 있어 참고하기 좋을 거예요. 예시 선택하고 복사해서 작성하기를 선택하면 메시지 작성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활용 예시는 메시지 유형 중 기본 텍스트형으로 제공되는데요. 활용 예시를 이용해서 기본 텍스트형 메시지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메시지 내용에 따라 메시지 종류를 선택하고 만약 광고성 메시지를 선택했다면 고객센터 연락처 입력이 필수사항이므로 메시지를 받은 고객이 문의할 수 있는 연락처를 꼭 기재해주세요. 메시지 이미지는 기본 이미지에서 제공되는 내용 중 하나를 선택. 자동으로 작성된 메시지 내용을 확인한 후 내 비즈니스에 맞도록 문구를 살짝 수정해주세요. 메시지 버튼 노출은 최대 2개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 버튼명은 고객이 메시지 버튼을 선택할 때 노출될 버튼 이름이에요. 버튼명은 고객들이 이해하기 쉽고 직관적인 이름으로 등록해주세요. 메시지 선택 시 상세 내용을 볼 수 있는 연결될 페이지를 채널 포스트, 쿠폰, 별도 PC 전용 링크, 음악 중 선택해주세요. 쿠폰이 포함된 메시지를 발송하려면 꼭 미리 쿠폰 작성을 해주세요.
등록된 쿠폰이 있다면 쿠폰 불러오기를 선택해주세요. 채널 메시지를 특정 대상이 아닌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함이라면 공유하기 버튼 있음을 설정하세요. 만약 채널 메시지를 받은 친구가 지인 카카오톡방이나 단체 카카오톡방에 메시지를 공유한다면 내 비즈니스를 모르는 고객들에게도 채널의 혜택을 알릴 수 있고 또 친구 추가의 기회도 생긴답니다. 여기까지 작성했다면 우선 임시 저장을 해주세요. 지금부터는 직접 작성하기에 대해 살펴볼게요. 채널 관리자 센터에서는 직접 메시지를 작성할 수 있도록 6가지 메시지 유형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유형별 특징과 내 비즈니스에 어떤 메시지 유형이 잘 맞을지 상상하면서 살펴주세요. 프리미엄 동영상형은 동영상 한 개는 필수로 첨부해야 하고 첨부한 동영상이 카카오톡 말풍선에서 자동으로 재생되는 광고에 특화된 메시지 유형이에요. 세로 쇼츠형 동영상도 카톡창 안에서 바로 플레이할 수 있어서 흥미있는 동영상 콘텐츠를 통해 고객의 흥미와 관심을 모을 수 있어요. 기본 텍스트형의 경우 메시지 상단은 이미지나 동영상으로 꾸밀 수 있고 메시지 내용은 이미지를 넣으면 300자, 이미지가 없을 때 최대 400자까지 입력할 수 있어요. 메시지 버튼은 최대 2개까지 추가가 가능하고 채널 포스트, 쿠폰, 링크, 음악, 비즈니스 폼 등 메시지 상단 이미지나 동영상과 연관성이 있는 컨텐츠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기본 텍스트형은 이미지, 동영상, 문구, 버튼으로 구성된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처음 메시지를 보내는 경우라면 가장 쉬운 기본 텍스트형을 추천드려요. 와이드 이미지형은 이미지와 동영상으로 꾸밀 수도 있고 이미지와 연관된 쿠폰이나 채널 포스트가 작성된 게 있다면 불러와서 사용할 수도 있고 연결되는 페이지도 설정할 수 있어요. 내용은 선택 항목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76자 이내로 이미지나 동영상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문구로 작성해주세요. 메시지 버튼은 메시지를 읽은 고객을 구매나 예약, 자세한 내용 확인 등의 추가 행동으로 유도하기에 너무 중요한데요. 고객의 빠른 액션을 유도할 수 있도록 이름은 직관적으로 작성하고 메시지 버튼 클릭 시 메시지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설정해주세요. 와이드 이미지형은 기본 텍스트형과 비슷하지만 이미지나 동영상이 더 크게 보여지기 때문에 시각적인 강조가 필요할 때 쓰면 좋아요. 또한 이미지를 눌렀을 때 내 포스트나 자사몰 등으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와이드 리스트형은 대표 이미지를 큰 이미지나 동영상으로 꾸밀 수 있고 여러 상품을 한 번의 리스트 형태로 강조하여 보낼 수 있는 유형이에요. 타이틀은 메시지를 대표할 수 있는 문구로 작성해주세요. 리스트는 최대 4개까지 등록할 수 있고 이미지와 동영상으로 꾸밀 수 있어요. 이미지나 동영상을 눌렀을 때 연결되는 페이지도 설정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 등록되는 리스트 항목은 큰 이미지와 내용이 노출되고 하위 리스트에는 작은 이미지와 내용이 노출되니 개별 상품이나 서비스의 차별화, 혜택을 안내하는 내용으로 구성해보세요. Carousel commerce형은 다양한 상품 정보를 옆으로 넘기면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인트로를 포함하여 최대 6개의 상품을 홍보할 수 있어요. 상품 이미지, 상품명, 가격, 연결 링크는 직접 입력 기능을 통해 등록 가능하고요. 만약 톡스토어, 톡체크아웃, 카카오 예약하기가 연동된 채널이라면 편리하게 상품 정보를 불러올 수 있어요. 브랜드에서 전달할 내용이 많거나 제품 할인 강조, 가격 및 상품 중심의 메시지 전달 시 활용해보세요. Carousel feed형은 다양한 상품 정보를 옆으로 넘기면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최소 2개에서 최대 6개 carousel 영역에 이미지, 제목, 내용을 직접 입력하여 만들 수 있는데요. 한 번의 시리즈 형태로 다양한 정보 소식을 전달할 때 활용해보세요. 내 비즈니스와 맞는 메시지 유형, 어떤 게 좋을지 감이 조금 오시나요? 같은 내용이라도 메시지 유형에 따라 고객의 반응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메시지 작성 시 메시지 내용과 성격에 딱 맞는 메시지 유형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메시지가 작성되었다면 메시지 발송에 대한 설정을 할 차례인데요. 작성된 메시지 내용과 성격에 따라 성인에게만 적합한 내용이라면 연령 인증 메시지를 설정하고 메시지를 모든 친구에게 보낸다면 타겟 설정 안함으로, 특정 친구에게만 보낸다면 친구 그룹으로 지정해주세요. 친구 그룹은 쿠폰, 포스트처럼 미리 설정한 다음 발송 설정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연령, 성별 등의 메시지를 받을 타겟 설정도 가능한데요. 지금은 타겟 설정 안함으로 설정할게요. 메시지 타겟 설정까지 했다면 이젠 메시지 발송 일정을 등록해야 돼요. 메시지 발송은 바로 보내거나 특정 시점에 맞춰 예약하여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새로 추가되는 친구에게도 메시지가 발송되도록 설정을 하면 발송 종료 날짜 및 시간까지는 계속해서 새로운 친구에게도 메시지를 보내줘요. 메시지 총 예상 발송 대상 확인하고 잔액이 충분한지 확인합니다. 이때 타깃 설정을 안 하면 건당 15원, 타깃 설정을 하면 설정에 따라 건당 발송 비용이 다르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메시지 발송 상세 설정도 가능한데요. 카카오톡 알림 없이 발송할지, 일괄 발송이 아닌 나눠서 발송을 할지 등을 상황에 맞게 설정 후 임시 저장해주세요.
채널 관리자 센터에서는 메시지 발송 시 전체 친구 대상이 아닌 일부 친구를 대상으로 메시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채널 친구 성향, 니즈에 따라 친구 그룹이 나눠진 경우에 해당 그룹만 지정 또는 제외 후 메시지 발송이 가능해요. 이런 채널 친구 어떻게 나눠서 관리할 수 있을까요? 1대1 대화 이력이 있는 고객일 경우 친구 그룹 목록 신규 그룹 만들기 기능을 활용하여 단순 문의 고객, 주문 예약 고객, 이벤트 참여 후 인증한 고객 등 상담 내역 기반으로 그룹을 나눠 관리할 수 있어요. 그 외 자사 플랫폼 및 솔루션을 통해 확보된 고객 데이터가 있을 경우 고객 파일 업로드 기능을 통해 그룹을 나눠 타겟팅 메시지 발송도 가능합니다. 단, 마케팅 수신 동의한 고객에게만 발송해야 한다는 점. 여기까지 메시지 수신 대상과 메시지 발송 설정을 확인했다면 거의 다 되었어요. 컴퓨터에서 보는 화면과 실제 메시지가 발송되는 화면은 다를 수 있으니 테스트 발송을 꼭 해주세요. 테스트 메시지는 친구에게만 발송되니 먼저 채널 친구 추가하고 테스트 발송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테스트 발송 후 오탈자와 버튼 연결 페이지 등을 확인하고 바로 발송이 가능한 상태라면 등록을 클릭. 채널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채널 관리자 센터, 통계, 메시지에 들어가시면 메시지 발송 후 발송된 메시지가 어느 정도 친구에게 전달되고 노출되었는지, 또 어떤 내용이 반응이 좋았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항목만 살펴볼게요. 발송수는 메시지가 실제 발송된 건수이고 노출수는 고객들이 채팅방에 들어와서 메시지를 확인한 건수를 의미해요. 전체 공유수는 채널 친구가 지인 등 다른 채팅방에 공유한 건수, 전체 클릭수는 메시지 내 영역별로 발생된 클릭수를 의미해요. 발송수 대비 노출수는 어떤지, 노출수 대비 전체 공유수와 전체 클릭수는 어떤지도 확인하여 발송된 채널 메시지의 반응을 파악해보세요. 이 데이터를 토대로 메시지 발송 시 좀 더 고객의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메시지 제작 방법에 대해 지속적으로 고민한다면 메시지 발송 목표를 금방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채널 메시지 발송 방법에 대해 정리를 해보면 이와 같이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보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매번 같은 메시지 유형으로 메시지를 보내기보다는 다양한 유형의 메시지를 발송하면서 내 비즈니스와 잘 맞고 고객 참여 유도율도 높은 메시지 유형을 찾아보길 권장드립니다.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 발송은 채널 홍보 및 채널 친구와의 돈독한 관계 유지를 위한 필수 마케팅 수단이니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 내 비즈니스를 더 쉽게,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 카카오톡 채널로 시작해보세요.